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누리는 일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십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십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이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시며 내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시며 나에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시며 나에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명쾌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삼월 이십구일 화요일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누리는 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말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삼 절 말씀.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것은 현실과 동떨어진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을 구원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고 내 안에 계십니다. 이 완벽한 은혜 속에서 나를 보며 상황을 해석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은 무엇일까요? 일. 한 가지에 집중하는 응답. 문제는 만 가지가 넘어도 해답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뿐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흑암 세력은 힘을 잃고 무너지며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세상을 살릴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집중할 때마다 우리는 살아나는데 이보다 중요한 시간은 없습니다. 이 모든 것 속에서 찾아내는 응답. 살아계신 하나님은 내가 가는 모든 곳, 겪는 모든 일, 만나는 모든 사람 속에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떤 일을 겪더라도 하나님의 완벽한 인도를 믿는다면 영적 힘이 생깁니다. 강단 말씀과 현장의 말씀이 나의 삶 속에 적용되고 성취되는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됩니다. 여전히 어렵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 해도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복음을 더욱 깊이 누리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의 것이 내 속에 편집되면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이 준비하신 현장을 보는 응답이 시작될 것입니다. 언약기도. 하나님, 오직 성삼위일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